안녕하세요. 멀티 펀펀룸입니다. 오늘은 후크 두 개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팔찌는요, 양면을 쓸 수 있는 그런 팔찌거든요. 보시면 앞뒤에 무늬가 달리 보여서요. 이렇게 다른 무늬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팔찌예요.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멀티펀펀룸은 1번 하나만 있으시면 되고요. 뭐 1번을 사용하셔도 되고 2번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하나만 있으시면 되고요. 훅 두 개를 사용해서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가장 먼저 들어가는 거는 시작 형태로 들어가야 되겠죠. 시작 밴드를 걸어 주시고요. 자, 시작 밴드 거신 후에 시작 밴드는 반드시 이렇게 꼬아서 거셔야 돼요. 거신 후에 자, 두 번째 밴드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밴드가 들어가죠. 자, 그러면 기본이죠. 아래쪽에 있는 밴드를 빼서 위로, 아래쪽에 밴드를 빼서 위로, 아이고, 위로. 그래서 중앙에 얘가 오게끔 이렇게 만드는 이런 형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 거는 모두 다 아실 거예요. 그쵸? 자, 이런 형태입니다. 자, 이때 안에 들어가 있는 밴드와 지금 걸려있는 밴드 색상이 다르죠. 지금 보시면, 자, 지금 걸려있는 밴드는 검정색, 안에 들어가 있는 밴드는 이렇게 동그란 무늬를 나타내는 색상이 될 거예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을 사용하셔도 되고, 자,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나는 한 세 가지 정도 색상을 사용해서 만들어 봐야지 라고 하면 계획을 잘 세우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만들면서 설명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끼우고요. 자, 그 다음 밴드는 어떻게 끼우시냐면, 자, 그 다음 밴드는 이쪽에 하나를 거시면 안 되고요. 감아서 이렇게 두 겹이 되게 걸어줍니다. 두 겹이 되게요. 자, 두 겹이 되게 거신 다음에 위쪽에서 바늘을 안쪽으로 넣으세요. 자, 안쪽으로 넣으셔서 무슨 색? 검정색 이 밴드만 빼도록 합니다. 이렇게 빼서, 자, 뺐죠? 빼신 다음에 반대쪽에 밴드를 걸어 주셔야 돼요. 반대쪽에 이렇게 걸어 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에 밴드를 걸면 이런 형태가 되죠. 자, 여기에 지금 검정색 밴드가 한쪽으로 넘어간 상황이에요. 이때는 검정색 밴드가 하나 더 걸리게 됩니다. 자, 밴드를 쭉 걸어주세요. 걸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세 밴드, 기본 바탕이 되는 밴드, 검정색이라고 그랬죠? 이 밴드가 쭉 연결이 되는 밴드이기 때문에 얘를 건 다음에 반드시 아래쪽에 있는 밴드 두 개를 잡고 위로 빼주셔야 돼요. 자, 빼주신 다음에 왼쪽, 오른쪽에 있는 두 개를 빼주시고 왼쪽에 있는 한 개, 한 개만 빼주세요. 자, 그러면 이쪽에는 하나, 이쪽에는 두 개가 걸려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서 자, 같은 수를 만들어 주려면 반대쪽에 두 겹으로 걸어줘야 되겠죠? 자, 한 겹 거시고 살짝 꼬아서 한 번 더 겹쳐서 이렇게 걸면 두 겹이 걸려요. 그쵸? 자, 이렇게 반드시 두 겹을 걸으시면 반드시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밴드를 빼주시는 거예요. 빼서 빼면 어디로 갔죠? 네, 반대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죠. 네, 이렇게 걸어주시고 반드시 걸어서 이렇게 세 개가 되면 맨 아래쪽 밴드는 위쪽으로 빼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지금 보니까 어떠세요? 검정색 밴드 하나가 없죠? 이럴 땐 하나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걸어주셨죠? 자, 건 다음 아래쪽 밴드 두 개를 같이 한꺼번에 걸어서 빼줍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밴드 하나를 제가 하나를 뺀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오른쪽에는 밴드를 감아서 또 걸어주시면 돼요. 자, 감아서 걸어주시고요. 자, 감아서 건 다음에는 어떻게? 안쪽으로, 바늘 안쪽으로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꺼내셔서 반대쪽에 걸어주세요. 네, 반대쪽에 걸어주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거신 후에 반드시, 자, 보세요. 자, 거신 후에 반드시 일자 밴드가 지금 없는 상황이에요. 그쵸? 밴드를 걸어주셔야 돼요. 밴드 하나를 걸어주셔야 돼요. 자, 걸어주시기 전에 이렇게 옮기시면 바로 아래쪽에 있는 밴드 하나를 빼주세요. 자, 이렇게 된 다음 밴드를 거시고요. 아래쪽 밴드 두 개를 빼시고 이쪽에 세 개가 됐으니까 하나를 또 빼시고, 자, 그러면 이쪽에 뭘 걸까요? 맞아요. 밴드를 감아서 걸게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밴드를 감아서 걸었으니까 또 이 밴드 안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서 아래쪽 밴드를 이렇게 당겨서 빼겠죠? 그러면 반대쪽에 끼우시고요. 반대쪽에 끼우시고 3개가 됐으니까 아래쪽 밴드를 하나 빼고요. 자, 여기에 검정색 밴드가 지금 없죠? 네, 그러면 검정색 밴드를 또 끼우면 되는 거예요. 끼우시게 되면 아래쪽 밴드 여기 3개죠? 그러면 하나를 빼주시는 거. 여기 2개를 한꺼번에 빼주시는 거. 와, 계속 하다 보니까 어때요? 기억하기가 쉬우시죠? 자, 그러면 여기는 벌써 만들어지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끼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드는 동안 살짝 얘가 안으로 들어갔네요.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법대로 해서 쭉, 쭉, 네, 이렇게 쭉 걸어 주시면 돼요. 쭉 끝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쭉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쭉 이렇게 만들어졌죠. 만들어졌으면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 돼요. 마무리는 이렇게 2개 있고 이쪽 2개 있고 이렇게 4개 있는 데에서 끝내주시면 돼요. 3개가 있었겠죠? 그럼 하나를 뺐겠죠? 그쵸? 그래서 그 원래는 검정색을 또 하나 끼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스탑! 그만하시고요. 왼쪽에 있는 2개가 있으니까요. 하나로 만들어 줍시다. 아래쪽에 있는 걸 위로 빼버리면 하나가 돼요. 그죠? 자, 이쪽에 2개가 있죠? 이쪽에 하나가 있고요. 얘를 다 합쳐버립시다. 자, 이쪽에 이쪽으로 합쳐버리시고 여기다가 자, S고리를 걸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나는 이렇게 3개 끼우는 거 너무 어렵다. 난 하나만 끼우고 싶다. 라고 하면 얘를 이쪽에 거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가 있으면 좀 끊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3개 정도 있을 때는 한꺼번에 그냥 S자 고리에 거셔도 네, 상관없어요. 아무 무리가 없기 때문에 S자 고리에 그냥 3개 다 거시는 게 네, 훨씬 더 편한 방법이세요. 자, 이렇게 S자 고리에 걸고 네, 거셨죠? 거셨으면 이렇게 처음 시작했던 요 고리를 S 반대쪽 고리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네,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졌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